어, 준비 없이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 서는 게 처음이어서 되게 떨려요. 근데 어, 저는 원래 하고 싶은 것도 되게 많고 여러 가지 적극적으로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았는데 제가 용기가 없어서 항상 포기한 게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. 알게 모르게. 근데 벤자민 학교에 들어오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도 해보고 그리고 제가 정말 창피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하면서 제 자신을 이겨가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고요. 오늘도 그 원으로 이렇게 둘러싸서 이제 춤추고 이런 것들도 있었잖아요. 근데 원래 그런 걸 되게 창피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게 있으면 나서지 않고 가만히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신나게 춤도 추고 하면서 정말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앞에 나와서 얘기하는 것도 어, 굉장히 떨리지만 어, 저를 이길 수 있는 그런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은 정말 대단하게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여러분 모두 정말 위대한 사람이고 같이 함께 하는 만큼 열심히 하셔서 어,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